자, 안녕하세요. 자, 빵 만드는 형, 자, 빵형, 빵형입니다. 자, 오늘 만들 제품은요, 두부 스낵입니다. 자, 댁에서 쉽게 만드실 수 있는, 간식, 두부 스낵, 두부 튀김 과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200g, 170, 200g, 설탕 50, 소금 5g인데 한 꼬집 정도 조금만 넣으면 돼요. 소금. 그 다음에 깨, 흰깨하고 흑임자, 흑깨하고 20g. 예. 고춧가루가 8g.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두부 스낵 과자입니다. 그 다음에 깨, 흰깨, 검은깨 20g. 계란은 0.5개 정도로 들어가는데 한 개가 아니고 한 개를 잘라서 반씩 넣어서 아까 그 첫 번째 반죽하고 두 번째 반죽하고 반씩 나눌게요. 하나는 고춧가루가 들어간 거고 약간 좀 매콤할 거고요. 하나는 그냥 달콤한 무난한 스낵 과자. 네, 두 가지로 두 과자를 만들 겁니다. 네, 계란 분리됐고, 자, 이렇게 고춧가루가 들어간 저 매콤한 두부 과자하고요. 그냥 이제 흑설탕이 들어간 일반 이제 두부 스낵, 튀김 과자를 만들 겁니다. 자, 계란이 다 끝났으면은 이제 반죽을 하시면 되고요.
믹서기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게 믹서기로 볼로 해서 이렇게 한 덩어리로 이게 뭉쳐 주시면 돼요. 믹서기가 없으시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치대 가지고 한 덩어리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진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쉽게 쉽게 만드실 수 있는 거니까. 치대다가 혹시 이제 뭐 질면은 좀 질다 그러면은 중력, 젓가루를 살짝 더 넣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되다 그러면은 계란을 조금 더 넣어 주시던가 아니면은 두부가 좀 있으면은 두부를 조금 더 썰어 가지고 두부 맛을 좀 더 가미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좀 되기가 맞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자, 반죽이 이제 한 뭉치로 됐으니까 이제 휴지를 주세요. 밀어 펴기 편하게 비닐로 이렇게 잘 덮어 가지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휴지를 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밀 때도 잘 밀립니다. 이렇게 하고 하나 끝. 그 다음에 고춧가루가 들어간 매콤한 두부 스낵입니다. 이게 반죽을 최대한 얇게, 지문이 보일 정도로 최대한 얇게 밀어야 이게 바삭바삭하거든요. 그래서 젓가루를 좀 많이 사용해요. 나중에 물론 이제 튀길 때 젓가루는 좀 다 털어내고요. 최대한 얇게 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이로라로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모양이나 규격은 특별하게 뭐 없어요. 그냥 원하시는 모양으로 마름모 걸로 자르셔도 되고, FM은 보통 이제 마름모로 많이 자르시는데 길게 잘라도 됩니다. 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자르시면 됩니다. 젓가루를 최대한 제거해 주고요. 그다음에 바로 튀길게요. 자, 이제 가열된 그 기름에 튀길 거예요. 보통 도너츠 온도가 180도거든요. 근데 찹쌀 도너츠나 생도너츠를 뺀 나머지 도너츠들은 거의 다가 이제 180도에서 튀겨져요. 이 온도를 확인하는 방법은 조금만 이렇게 기름에 투하를 해보세요. 그리고 겉에 튀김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바삭바삭하게 올라오면은 온도가 거의 이제 튀김 온도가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법은 여기에다가 물을 튀겨보는 방법.
예, 물을 살짝 튀기면은 계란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나죠? 날카롭게. 이러면은 거의 이제 튀김 온도가 180도 세팅이 된 겁니다. 그리고 두부 스낵은 다른 거에 비해서 덧가루량이 많아서, 그리고 이제 들어감과 동시에 팽창하는 힘이 강해서 거품이 많이 올라와요. 확 올라와요. 요거를 이제 그러니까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면서 요거 튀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적당한, 너무 한 번에 많이 넣지 마시고 적당한 양을 넣고 계속 튀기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이제 덧가루를 어느 정도 이제 쳐낸, 두부 스낵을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품이 많이 올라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가정에서 하실 때는. 예, 튀김이 연갈색이 되면은 이제 그때 빼주시면 돼요. 이제 살짝 튀기시다가 연갈색이 되면은 밖에 나와서도 색깔이 약간 이게 갈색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열로 인해서 살짝 이제 연갈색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빼주시면 됩니다.